이렇게 H 플러스가 계속 증가하게 돼요.
중간에 증가하네요. 왜 그래요? 넣어줬잖아요.
OH-랑 계속 반응을 해서 물이 돼버려요.
아, 그렇군요. 여기 OH-는 줄어들고 그래서 H 플러스는 증가되는 거군요. 이게 여기가 없어지면은.
네. 네.
선생님, 그러니까 여기가 키포인트네요, 지금 요게.
네.
오, 쌤 짱이에요. 오, 정리 완전.
<laughs>
책 보는 것 같아요, 지금.
총 이온수랑 여기는 가해준 HCl의 부피인데 이온수가 쭉 갔다가 어느 한 지점에서 증가를 하기 시작하는데 여기가 바로 중합점이란데요.
오. 총 이온수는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